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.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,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영혼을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져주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와 그 영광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허락해 주신 주님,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도 항상 우리와 같이 계셔서 우리의 연약함을 담당하시고 우리를 주님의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며 보호해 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. 이 세상은 날로 험하게 지고 죄악이 관영합니다. 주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없이는 우리는 언제든지 죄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. 우리의 마음속에는 아직도 옛 성품들이, 육신에 미련한 것들이 얽혀 있습니다. 주님 말씀으로 우리를 더욱 거룩하게, 더욱 온전하게 변화시켜 주시고 창조해 주시옵소서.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이 무엇인지 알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님의 능력으로 더욱 힘입혀 주옵소서. 멀지않아 다시 오실 주님 그 영광 앞에 부끄러움이 없이 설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인도해 주시옵소서. 때를 따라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를 주시는 주님, 이 시간도 우리가 주님 앞에 함께 모였습니다. 우리가 마땅히 깨달아야 될 말씀들을 알게 해주시고 주님의 말씀으로, 주님의 풍성한 생명으로 우리에게 더욱 채워주옵소서. 이 시간 함께 참여하지 못한 형제자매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이 일일이 보살펴 주시고 주님 말씀으로 붙잡아 주시고 이 세상 죄에 물들지 않도록 지켜주옵소서. 이 시간 주 성령께서 온전히 함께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의지하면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<coughs> 에, 질문 먼저 질문 시간 드리겠습니다. 어, 지난 수요일에 질문하셨던 거 어, 제가 다음 시간으로 답을 미뤘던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에, 열왕기 상하와 역대 상하를 비교해 보면은 <clears throat> 등장 인물은 비슷하면서도 그 내용은 크게 차이가 납니다. 보는 시각이 전혀 다릅니다. 왜 그렇게 됐는지, 구체적으로 어떤 점에서 크게 차이가 나는지 알고 싶습니다. 이런 질문인데요. 아, 우리 열왕기 상하가 있고 그 다음에 역대 상하가 있잖아요. 물론 이제 원래는 <clears throat> 그 열왕기 서로 상하가 하나로 돼 있고 역대도 역시 역대기로서 하나로 돼 있던 겁니다. 근데 이제 이걸 그 차이점을 알고 싶다 그랬는데요.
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열왕기 상하는 그 문자 그대로 그 이스라엘 열왕들, 유다와 나중에 이스라엘로 나누어졌죠. 그 유다와 이스라엘 그 왕들의 그, 어, 그, 이, 그 역사를, 그들의 그 행적들, 그러니까 어, 유다와 이스라엘 왕들의 행적을 기록하려고 하는 것이 열왕기 상하의 목적이고, 그 왕들의 그, 그 사역이, 그들의 행적이 아주 자세히 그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열왕기 상을 보면은 사무엘 상하가 연결되는 부분입니다. 사무엘 하에서 다윗이 이스라엘 그 어, 유다의 왕이, 이스라엘 왕이죠. 전체 그 당시에는 어, 왕이 돼가지고 이스라엘을 다스리다가 어, 다윗이 늙어서 어, 이제 그 왕위를 그 아들 솔로몬에게 넘겨주는 것으로서 열왕기 상이 시작이 됩니다. 그리고 어, 예루살렘 그 성전을 건축하는 일이 이제 열왕기상 첫 부분에 쭉 나옵니다. 그러다가 아, 어, 이스라엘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어, 바벨론에 이제 포로 잡혀가는, 예? 그 다윗의 자손 중에서 그 유다 그 왕국을 쭉 다스린다고 약속했는데 어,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가고, 그 다음에 그 아들 시드기야가 나중에 바벨론 왕을 배반하다가 어, 두 눈을 빼고 쇠고랑이로 채워서 에, 바벨론에 잡아가고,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을 완전히 불질러 버리는 것으로서 이제 열왕기 상하는 끝이 납니다. 에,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다윗 왕부터 시작해서 그 왕국이 완전히 무너질 때까지, 응? 유다 왕국이 무너질 때까지, 어, 성전이 건축되는 때부터 시작해서 성전이 완전히 바벨론에 의해서 불타버리는 거기까지의 그 왕들의 역사가 어, 사적이 나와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역대기 상하는요, 그 역대기상 일 장을 보면은 그 물론 이스라엘 역사입니다. 문자 그대로 이스라엘 그 역사예요. 이스라엘 역사를 설명하는데 그 역사가 어디부터 시작되느냐면은 아담 때부터 시작됩니다. 그리고 이제 아담 때부터 쭉 내려오다가 그 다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거, 그 다음에 아브라함의 예, 예, 그 자손 중에서 그 <coughs> 이스라엘 야곱을 예, 하나님이 구별하시고 야곱의 그 자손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 하나님의 선민으로 구별하는 그 역사가 쭉 나오다가 그 역대기 하 끝에 가면은 역시 어, 그, 그 이스라엘이 이제 바벨론에 포로 잡혀가고 칠십 년 포로 생활을 마치고 어, 바사왕 고레스가 어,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이스라엘에 돌아가서 여호와를 위해서 성전을 건축하라고 하는 명령이 내릴 때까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열왕기 상하는 그 다윗 왕에서부터 시작해서 그, 그 왕국이 끝날 때, 예? 다윗의 자손 중에서 그 예, 이스라엘 다스리는 왕이 끝날 때까지를 어, 기록을 했고, 어, 역대상하는 아담 때부터 시작해서 쭉 역사를 얘기하다가 그 다음에 이스라엘 역사, 그 이스라엘 역사가 어, 그 다음에 바벨론에 포로 잡혀가서 다시 바벨론에서 칠십 년 포로 생활을 마치고 어, 돌아올 때까지, 돌아오기 시작할 때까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문자 그대로 역대기입니다. 역사, 이스라엘 역사를 설명하려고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우리가 그 세계 역사를 공부할 때도 그 역사를 순서적으로 쭉 그, 그, 어, 설명한 그런 그 기록한 책이 있고, 하나하나 응? 그 중요한 인물, 응? 인물을 중심해서 어, 그, 그 시대에 그 인물을 중심해서 있었던 사건을 어, 자세히 설명하는 어, 그런 식으로 기록한 역사도 있습니다. 어, 물론 열왕기상하도 이스라엘 역사지만은 그래, 왕들의 행적을 설명하려는 것이 더 중요한 목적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렇게 구분을 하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